<laughs> 아유, 내년에 마늘이 잘 돼야 될 텐데. 됐다. 가까운 애들 빼야지. 아유, 내가 비닐 씌워놓고. 비닐 씌워놓고.
토양 살충제를 여기다 뿌렸다. 토양 살충제를 뿌려놓고 깍깍 눌러주자.
응. 세상에, 씨. 배추 벌레 다 파먹었네, 이놈, 씨. 이거 어떻게 잡어? 오씨. 세상에. 청벌레 잡아야 되나, 이거? 야, 근데 배추를 너무 가까이 심었나? 느낌이 너무 가까이 심은 것 같은데? 오씨. 세상에, 씨, 이거 모종 해놓은 거 다 죽었네, 다 죽었어, 씨. 야, 이씨. 하나만 해서, 하나만 해서. 아, 세상에. 얘는 뭐가 부족해가지고. 응? 얘는 뭐가 이렇게 부족해가지고 이 모양이야. <laughs> 이거 뭐야? 이게 무슨 저시는야 이거? 얘는 왜 여기서 자라고 있어? 꽃이 이제 다시 달렸나 본데. 이씨. 얘는 뜯어가야 되나? 놔둬야 되나? 뜯어가야 되는 게 맞나? 에이씨. 갈라졌다, 갈라졌어. 이런, 씨. 얘 따오래야 되겠구만. 비가 너무 와가지고, 씨. 에이, 난, 씨.
이따가 따먹어 봐야 되겠네. 마늘. 오늘이 마늘 심으시네. 도맹이 옆으로 빼놔. 이따가 고정해 놓게. 도맹이 나오면 옆으로 놔둬. 가위가 들었으니. 넓어, 넓기는. 그래도 갱이짓을 해놔가지고. 신랑이 갱이짓을 해놔가지고 손가락 갖고도 잘 들어간다. 마늘을 토양 살충제 뿌리고 심어줘야지. 농약, 농약, 무름병 약에다가 쳐놨어. 거꾸로 들어가실게. 무름병 약에다가 희석에 들어가놨으니까는 잘 살아라, 이놈들아. 잘 살아, 잘 살아. 야씨, 마늘 저기 마늘 도망 심어놨고 다 심고 나니까 비가 오네. 와, 세상에. 배추 자란가 봐. 아, 고추도 못 따고 가고. 아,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어. 와, 씨.
비료 전화가 좋겠다. 이제 니네들 잘 크라잉. 비료 주고 커피가루도 주고 커피 찌꺼기도 줬어. 아이고, 이쁘다. 응? 세상에. <laughs> 딱 심어놓고 오네. 마늘 심어놓고 제초제 위에다 뿌려놨어. 불나지 마라. 아, 세상에. 아, 내가 언제 심지? 얘도 해야 되는데. 얘도 해야 되고, 고구마도 캐야 되는데, 난감하네. 오늘 모종 해놓은 게 오늘 잘 살겠다. 모종 해놓은 게 이번에는 잘 살겠는데? 응? 오늘 모종한 거는 다 살겠어요.